안녕하세요. 한자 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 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유월 사일 수요일이에요. 어제는 투표하시느라고 쉬시고 또 금요일은 현충일이라고 또 쉬시고 이번 주에는 쉬는 날이 참 여러 날이 있어서 어 뭔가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더 많아요. 그죠? 자, 충전하시면서 또 저랑 같이 이렇게 또 공부해요. 제가 준비한 거 시작할게요. 제가 준비한 거는 이거는 가릴애. 이거는 뭐 가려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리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햇빛이 너무 강하면은 이게 달이 낮에 안 보이잖아요. 네, 해가 지면은 또 선명하게 보이고 그런 것처럼 뭔가 이렇게 가렸을 때 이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가릴 애가 대표 훈음이지만 흐리다, 희미하다 이런 얘기 있어요. 그러니까 낮달이 보일 때는 희미하게 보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밤이 되면 선명하게 보여도. 그래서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 보면은 애매하다 할 때 여기에 이렇게 쓰면은 어두울 매자 쓰면은 애매모호하다, 애매하다 할 때 한자를 이렇게 써요. 그러면 우리가 애매하다, 애매모호하다라는 단어는 굉장히 익숙한데 아, 애자가 이렇게 쓰는구나, 가릴 애자를 쓰는구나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어, 여기 사랑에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건데, 그러니까 사랑 애자가 나온 거는 물론 이제 전형적인 형성 문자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좋아하나? 이게 뭔가 표현을 정확하게 잘 안 하고 불분명하게 하면 뭔가가 아, 나를 진짜 좋아하는 건가? 뭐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애매하니까 상대방의 어떤 반응이 아니면 나한테 취하는 그런 행동들이 이렇게 말이라든지 이런 게 어, 나 너 좋아해 이렇게 분명하게 해주면 좋은데 뭔가 이렇게 분명한 어떤 선이 없으면은 애매하게 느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다면 이 그 사랑의 자를 놓고 보면은 사랑에는 이렇게 여기까지만 쓰면은 여기까지. 이건 뭐냐면 친할 애자예요. 이건 형성 문자예요. 자전에도 보시면은 이제 친할 애자로 나와, 이제 그 설명이 이 친할 애자랑 천천히 걸을세발이랑 결합이 돼 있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건 이제 요것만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사랑 애자를 먼저, 그러니까 아기를 이게 손으로 여기 이 글자 위에 있는 게 손톱죠. 그러니까 사람으로 말하면 손이고 새로 말하면 발가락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렇게 손으로 아기를 이렇게 에워싸서 이렇게 어루만진다. 에워싼다는 게 덮을 멱자가 덮는다는 건 이렇게 이제 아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귀여워서, 이 아기가 예뻐서 내 마음이 이렇게 따라간다. 그러니까 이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계속 이게 천천히 걸을세발이라는 게 천천히 계속 처음 사랑 끝까지 이제 이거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사랑한다라는 뜻으로 사랑인데 여기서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날일이 나왔다는 거는 어, 우리가 보통 보면은 어, 비가 만약에 오게 되면 햇빛이 잘 안 보이잖아요. 환하긴 한데 해가 안 보이잖아요. 그 빛이 좀 더 흐리잖아요. 그죠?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게 해라는 의미가 무엇인가에 의해서 가려지게 되면 흐리다, 또 아니면은 희미하다, 이런 뜻으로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거는 대오 오. 자, 대오오. 그러면 대오라는 거는 어떤 이제 그 편성, 편성된 그 어떤 대열, 행렬, 이제 이런 걸 말하고, 뭐 동지, 동아리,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그럼 대오할 때는 무리대자를 이제 써서 이렇게, 그러면 대오라는 말도 있고 나고, 낙오된다, 낙오자, 뭐 이런 표현 하잖아요. 그럼 여러 사람이 행렬을 해서 어디를 이제 만약에 뛴다. 우리 보통 제 뭐 또래들은 옛날에 학력고사 이런 거 보던 그 세대들은 어, 체력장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자들 같은 경우는 팔백, 팔백 미터를 뛰어야 돼요. 그럼 팔백 미터 뛰게 되면 이 좀 뭐랄까 좀 약한 친구들은 완주를 못 해야 할 때가 있어요. 팔백 미터를 다 못 뛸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낙오돼서 점수가 거기서는 깎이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낙오되지 않게 우리가 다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노래 부르면서 우리가 그 같은 팀이 돼갖고 노래 부르면서 그냥 같이 오자. 이게 낙오되지 않게 이게 서로가 이제 도와주는 거죠. 근데 그랬던 게 기억이 나요. 이거 낙오되다. 아니면은 뭐 여기 우리가 보통 보면 이제 뭐 오열 그러면 군대의 대열을 말한다. 뭐 이런 뜻도 있고. 그래서 자전에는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다섯 집, 다섯 집을 한 조로 한 행정 단위. 이 옛날에 오가작 통법 같은 거 있듯이 이 다섯 집을 갖다가 이게 한 조로 한 행정 단위로도 쓰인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대오라고 했으니까 그 사람들, 여러 사람 틈에 나도 이제 있는 거죠. 여기에 나 오자잖아요. 이것이 이렇게 쓴 것이 일 인칭 나오예요. 그러면 사람들, 여러 사람들, 아까 대열, 행렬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대오라는 게 그 편성된 대열, 행렬이라고 했어요. 그 행렬 가운데 나도 있다 이런 얘기죠. 여러 사람들 그 틈바구니에 나도 있는 거. 그럴 때 그러면 여러 사람 가운데 나도 포함이 돼 있는데 여기에서 내가 뒤처지지 않은 거, 낙오가 되지 않으려면 같이 잘 껴서 그 가야 되죠. 어딘가에 목표 지점을 간다고 치면은. 그럴 때 대오 오자 같은 경우엔 대오라는 건 대자는 여기 무리대, 여러 이런 무리 가운데 나 또한 그 대열 속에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되죠. 음, 우리 귀에 대오라는 것도 낙오, 낙오자 할 때 낙오라는 말도 상당히 귀에 익숙한데 오자가 대오 오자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 그 다음에 아 이때 대오자를 쓰는구나. 이것도 잘 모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자가 쉬우면서 획도 많지 않고 이런데도 우리 귀에 익숙하면서도 눈에 선 글자를 제가 이제 선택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거는 글전 아니면 쪽지, 쪽지전. 그러면 이 글자의 대표 훈음은 글전 아니면 쪽지전 이렇게 나와 있는데 편지란 뜻도 있고 문체란 뜻도 있어요. 그럼 우리 귀에 익숙한 단어는 처방전. 우리가 병원에 가면 의사가 이제 이렇게 진료 상담을 하면은 아, 이 사람이 약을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어떠어떠한 약을 먹어야 된다고 딱 이게 써주면은 나중에 이제 약국에 가면 거기에 해당되는 약을 주잖아요. 처방전을 가지고 가면. 그럴 때 처방전 할 때 물론 이제 첫자 같은 경우에는 고처자를 이제 쓰는데 처방전 할 때 전자를 이 글자를 쓴다는 거는 잘 모르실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글, 쪽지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렇다면 대나무가 나온 거는 과거에 종이가 없던 시절 아니면 종이가 있어도 귀했던 그 시절에는 대나무를 쪼개서 거기다 글씨를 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죽간, 이제 이것도 귀에 익숙한 거고, 그 다음에 편지 간자도 보면은 이렇게 대나무 죽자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저 대쪽간 같은 경우엔 편지간이라도 우리 서간문 할 때 편지글을 서간문 그러잖아요. 그럴 때 간자 저거 쓰고, 대답 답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나무죽이 나오듯이 과거에는 어떤 종이 이런 게 귀했던 시절엔 대나무를 썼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쪽지 글을 갖다가 어디다 대나무를 썼다는 얘기고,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이렇게 생긴 글자도 자전에 다 있어요. 이건 뭐냐면 해칠 잔, 상할 잔, 아니면 적을 그 숫자 이런 게 적을 전도 돼요. 이 글자가 상하다, 몸 이미 상한 거예요. 상할 잔이라든지 잔 아니면 적을 전. 여기서 졌다라는 거, 적다라는 거는 수요, 글씨를 적는 게 아니라 수효가 적은 걸 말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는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죠. 그러니까 뭔가 글을 이제 쓰는데 쪽지에다 뭘 쓰는데 그 쪽지라는 거는 대나무. 여기에 대답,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답닭 같은 경우에도 그 대나무 거기다가 이제 쓴 거고, 그 다음에 간략할 간자, 대쪽 간자 같은 경우도 대나무에다 뭘 쓴 거예요. 그죠? 그런 것처럼 쪽지나 글을 대나무에 쓴 거고, 그 다음에 전, 이 전자 같은 건 쪽지전이나 글전 같은 경우엔 여기 상할잔 아니면 해칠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적을전, 적다라는 건 수요, 글씨를 적는 게 아니라 수요가 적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요거 하나만 놓고 보면 이거는 창과자예요. 그죠? 창. 서로 적과 나, 내가 창을 갖고 겨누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몸이 상하죠. 그죠? 그런 얘기인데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세금이 들어가면 돈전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죽을사 변이 나오면 해칠 잔이 나오고, 이게 잔인하다 아니면 남을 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음을 빌려준 형성문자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죠. 이 모양이 나오는 걸 우리 여러 번 배웠어요. 그죠? 그래서 더 이렇게 반복 안 해도 아실 거예요. 여러 번 했으니까. 그러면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 어, 금요일은 현충일이니까 쉬시고 월요일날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